야, 이 새끼 내 룩을 그대로 카피를 다 해! <laughs> 야, 무서워.
Fit the size.
요즘에 hot place 하면 딱 떠오르는데 어디야? 한남, 성수, 홍대, 이렇게 대표적으로 세 가지로 볼 수가 있겠죠. 강남 거는 빼고 강북 멋쟁이로 말이야, 새끼야. 사실 어떻게 보면은 hot place마다 다양한 스타일이 있기는 하지만 그 지역을 떠올렸을 때 딱 연상되는 코디들이 있단 말이야. 이것도 개인차가 있겠지만 한번 재미로 옷 잘 입는 남자들, 요즘에 hot place에 막 그냥 빨빨거리면서 으뜨기 돌아다니는 새끼들의 코디를 모아봤다 그 얘기야. 한남부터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친구 후니룩. 한남 vibe 제대로 나온다. 이제는 그레이 후드 아닙니다. balaclava나 니트 후드 싹 한번 둘러주는 거 갬성 으떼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리고 신발도 리복이네. 리복에서 이런 신발이 나와? 따뜻하게 지금 뭐 스웨이드 신발 신고 골덴 바지 입어주고 거기다가 발마칸 코트에다가 balaclava 싹 훑어주는 거, 요 정도가 나는 가장 트렌디하게 적당하게 호불호 없이 입은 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딱 적당히 트렌디하면서 주변에서 옷 잘 입는다는 소리를 많이 들을 것 같은 코디입니다. 이 코디의 단 하나의 단점, <laughs> 나 같은 새끼들이 balaclava 니트된 거 이런 걸 해가지고 딱 매치를 하잖아? 어려 보이려고 용쓴 느낌이 살짝 난다. 그러니까 이제 20대들, 한남에 이제 돌아다니는 20대 남자들이 이런 식으로 입으면 굉장히 멋있을 것 같습니다. 10대도 물론 잘 어울리고요. 출근룩 느낌 서으때. 아, 내 구독자인데 컨텐츠에 많이 나왔지. 최근에 결혼했다고 하더라고. 박수 드릴게요. 한 몇 달 지난 것 같아 이미. 이런 스타일링도 상대적으로 성수나 홍대보다는 한남 쪽에 많이 있습니다. 나이대가 살짝 높기도 하고 바버 자켓이나 아니면 패딩 코트, 포토 가방 들고 다니는 사람, 그러니까 30대 남자들이 많이 하는 코디라고 볼 수가 있거든. 이 친구가 코디를 잘하는 게 이 신발이 뭉툭해가지고 어린 친구들이 신는 그런 구두가 아니라 딱 스탠다드하게, classic is forever, 깔끔하게 신어버렸잖아. 마리오미 나르디. 나는 개인적으로 이런 코디를 입을 때는 구두의 쉐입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구두의 쉐입 때문에 완성도가 확 떨어지는 코디들이 정말 많거든. 컴팩트하게 깔끔하게 너무 잘 입었잖아. 겨울준비 끝 열무카지. 야, 이 친구를 보면은 남들과 다른 믹스 매치를 하는 것에 재미가 들려버린 것 같아. 넥타이 메고 가디건 입고 패딩 입고 거기다가 구두를 신었어. 근데 구두도 뭐야? 클래식의 대명사 알든. 아, 야, 이 친구는 유행 이런 거 필요 없고 자기 스타일이 확실하게 있는 친구인 것 같고, 이 밑에 코디, 야, 형도 막 도전해보고 싶거든 이런 preppy한 스타일. 하지만 바로 어려 보이는 척하는 용스는 30대 아재가 돼버린다. 20대 후반 정도 될 것 같은데? 아하, 29살이야. 옷에 관심이 많은데 꾸미는 옷을 좋아하는 친구들, 20대 후반이 됐을 때 이런 코디들도 한 번쯤은 참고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남에서 감성 챙겨주면서 하지만 살짝 고급스럽게 입을 수 있는 코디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알프레드 초판 라스트 매장에서 주다. 아, 여자가 알프레드를 쓴다? 이런 스타일링은 어느 장소에건 드물지만 발견은 됩니다. 근데 또 알프레드 매장이 한남에 있으니까 한남에다 싹 넣어버린 거야. 이런 코디들이 나는 개인적으로 좀 좋은 것 같아. 좀 과한 면이 없지 않아 있어, 이 바지 실루엣에서. 하지만 상의는 타이트하게, 하의는 펑퍼짐하게, 아, 이런 느낌. 완전 레트로하면서도 언밸런스해 보이지만 되게 센스 있고 스타일리시한 느낌이라고 난 생각을 하거든. 남자들 중에서도 취향에 맞는 사람들이 찾아서 쓰는 모자고 쉽게 구할 수도 없는 모자입니다. 이런 거 딱 이렇게 매치해주니까 느낌 좋다. 한남동 가서 코이 한잔하면서 대화 좀 섞어보고 싶은 그런 스타일링이야 지금. 타이온 경량 패딩 국밥처럼 따뜻하네. 아, 또 타이온 OAM 팩토리 이거 경량 패딩 입고 있는 거야? 아하, 좋아 좋아. 이런 스타일링은 어떻게 보면은 나이가 있어야지 하는 스타일링입니다. 이 타이온 OAM 팩토리 경량 패딩까지는 그렇다 쳐도 바지의 핏이나 신발의 선택, 그 다음에 가방 이런 것들 보면은 이 친구의 나이도 어느 정도 짐작이 가요. 20대 후반, 30대 초반, 20대 후반. 그 한남동 골목에 있는 카페 가가지고 라떼 하나 마시면서 여기 수염에다가 크림 묻힐 것 같은 이 새끼. 느낌 좋다는 얘기예요. 패딩 코디 수연수. 그리고 한남동에서 정말 많이 발견하는 코디가 바로 It's not space, not space, yes. 하지만 요거는 성수, 홍대 그 어디서든 발견이 되는 패딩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내가 올해 초에 추웠을 때 한남에서 길거리 지나다니면 10명 이상 본 패딩이 바로 이 눕시입니다. 아, 깔끔하다. 또 이제 모자 같은 거 이런 거. 아, 요즘에 막 trooper hat이라 그래가지고 요런 곳들 많이 써. 자칫 잘못 군밤 장수 될 수가 있습니다. 붕어빵 두 개에 몇 개인데 새끼야. 죄송합니다. ごめんなさい. 멋있다. 딱 10대 같은데 이 친구는? 10대들이 이런 스타일링 또 잘하지. 10대 20대 초반 친구들 젊은 감성 가져가 주면서 스트리트하게 빼는 거 너무 좋았어요. 추울 땐 카멜 오라이 소이 라떼. 야, 데이트룩. 내가 지금 입은 스타일링 데이트할 때 입는 사람 많지 않습니다. 여자들이 싫어요. 낚시 갔다 와서 등산 다녀왔니 막 요지랄을 해버리니까 혼란이 와가지고 남친 룩을 으뜨기 막 구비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럴 때 남친 룩으로 여자들이 봤을 때도 내 남친 옷을 정말 잘 입는다라고 생각하게끔 하는 그런 스타일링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깔끔하다. 자, 그러면 이제 성수로 갈게요. 홍대 힙지로 막 이러는데 진짜 성수 다니다 보면은 힙한 사람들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내가 지나다니면서 느꼈던 성수는 막 그 홍대처럼 바지도 패턴 들어가고 상의도 패턴 들어가고 이런 스타일링이 아니라 핏을 풍성하게 가져가고 소재, 컬러로 재미를 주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었거든. 한번 둘러볼게요. 바라클라바 two shot의 좋은 예 코비. 아, 야, 이거는 감도가 다 했다. 예, 사실 컬러 막 튀는 거 없기는 한데 이 두 명 붙어 있었을 때 그 시너지 팍팍 스파크 팍팍 튀어버리는 거 말이 안 돼버리네. 아, 느낌 너무 좋습니다. 너무 잘 어울려요. 결혼하세요. 백년 해로하세요. 더현대 사람 으뗀다 하람. 요런 코디들도 이제 성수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코디입니다. 그리고 더현대 지금 여기 이렇게 꾸며놨거든. 크리스마스 트리 개 크게 꾸며놨거든. 한번 가가지고 인생샷 남기세요. 근데 사람들이 개 많아. 성수에서 데이트하는 남자들은 여기에서 목도리 컬러가 바뀐다던가 아니면은 청바지에 운동화를 신는다던가 요 정도가 조금 바뀌는 것 같아. 그리고 특히 성수에서는 청바지에 구두 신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다. 난 롱패딩보단 코트를 입어. 호바리. 아, 요것도 좋다. 이 머플러랑 가방이 자칫 잘못 과할 수 있을 것 같은 조합이긴 한데 나는 정말 잘 어우러지게 매치를 한 것 같아. 포인트 컬러도 적절하게 들어가고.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신발. 올백 포스가 아니야. 취향을 확실히 묻혀주면서도 자연스럽게 코디를 해버렸으니까 어우 쉣, 간지 으띵. 제주도 놀러간 코디 서랍장. 아, 이 친구도 이제 성수로 좀 가주셔야겠어. 바라클라바나 나일론 바람막이를 이런 식으로 안에 입어가지고 레이어드 해가지고 입는 거 너무 멋있는 것 같아. 20대 후반. 야, 역시 이것저것 입어본 그 쌀밥 짬밥이 있으니까 코디 완성도가 으떼버려요. 유광의 도른자. 분명 전시 보러 갔는데 사진만 냅다 찍어버리기. 어우 쉣. 야, 너무 멋있는데? 야, 이 광택 요 정도 들어가면 이 친구 홍대로 넘어가야 되는데 성수에도 요즘에 요 정도 바이브 먹힙니다. 야, 이 친구 다른 스타일링 살짝 궁금한데? 오! 여친 룩 스타일링도 하면서 또 과감하게 입을 때는 확 과감해지는 되게 멋있는 사람이다. 이런 코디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하지만 남자들이 살짝 부담스러워할 수 있으니까 남자친구 만날 때는 스타일링이 맞지 않는다면은 요 정도로 입어주시고요. 너의 스타일링을 존중해주는 사람을 만나면은 요거 나는 졸라 힙하고 멋있는 것 같아. Oh, so good. 그리고 요즘에 여자들이 많이 드는 가방이 이렇게 쉐입이 잡혀있는, 뭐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잡혀있는다던가 이렇게 사각으로 잡혀있는다던가 이런 가방들 많이 듭니다. 텔파? 느낌 so good이에요. 그리고 사람 그렇게 쳐다보지 마. 오해하게 만들지 말라 이 얘기야.
오해하게 만들지 말라 이 얘기야.
치아 포기스탄. 이게 요즘에 딱 유행하는 gorpcore 스타일링인데 여자들도 부담스러워하지 않는 느낌인 것 같아. 위아래 뭐 풀 세트으로 입어버리면은 지금 오늘 데이트를 실내 낚시터로 가자는 얘기야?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적절히 섞어가지고 웬만한 여자들도 좋아할 것 같은 스타일링인데 야, 성수에 딱 잘 어울린다 이 새끼 이거. 좋아. 울산 예, 아 예, 연슈. 아 좋다. 프로젝트 GR 우비를 이제 싹 입어줬고요. 야, 하이엔드 스타일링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인 것 같은데 이거 쉽지 않거든. 후드 뒤집어 쓰고 그 위에 모자 쓰는 거 쉽지 않거든. 자신감 있는 사람들이 하는 연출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 굉장히 멋있습니다. 야, 너희들이 여기까지 보고 그런 얘기 할 수 있어. 성수가 이 정도인데 그러면 홍대는 도대체 어디야? 하라주쿠 그 잡채지. 한번 가보자. 첫 번째 친구 코리안 축구 호바리. 그렇지! 이 정도 입어줘야지. 그러니까 성수랑 홍대의 차이를 보여드릴게요. Is 성수, is 홍대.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 그래픽이 좀 들어가줘야 된다 그 얘기야. 느낌 좋잖아. 살짝 거만한 반항심이 가득한 저 태도, attitude, 그것까지 패션이다. 홍대랑 딱 잘 맞네 이 친구. 두 번째 홍대 친구, 앞은 잘 봅니다. 젤리 좋아. 이런 스타일링이 딱 홍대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것 같아. 그래서 홍대로 넣었습니다. 멋있잖아. varsity 자켓인데 그냥 민무늬 varsity 자켓 아니야. 이게 그래픽 막 패치 자수 들어가 있는 varsity 자켓에다가 청바지 여유로운 거 하나 입어주고 거기다가 이스 덩크나 조던이나 포스 같은 거 이렇게 신어버리면은 느낌 바로 올라오죠?
<laughs> 그리고 시야 포기하는 거는 국룰입니다. 보지 않아도 돼. 갬성으로 가는 거야. 초록이 리로지 바트. 그렇지. 이렇게 입더라도 모자에서 포인트를 줘버리는 거야. 이렇게 패턴이 들어가 줘야 돼. 홍대 애들은 패턴이 안 들어가 있으면 집 앞에 나가기 전에 사지가 막 떨려버려가지고 쉣! 오늘은 밖에 못 나가겠다, 이런 막 생각이 들어버려. 장난이에요. Just kidding, yes. 여기서 모자를 안 썼다면은 아마 내가 성수로 넣었을 것 같은데 이 모자에서 힙한 에너지 제대로 뿜어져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바지의 패턴, 야 이거 말 안 되잖아. 홍대로 가야지 어디로 갈 거야. 아, 느낌 너무 좋습니다 이 친구. 다음은 새벽 영하 8도는 좀 아니잖아요. 규민입니다. 야 진짜 홍대에서 많이 보는 브랜드 네 가지만 딱 대세요 하면은 바로 나옵니다. YESIC, LMC, 디네데, 939. 이렇게 로고 플레이하고 힙하게 들어가는 옷들 정말 좋아합니다. 10대 20대 초반 친구들은 요 정도 이제 그래픽 들어간 거 입어줘야 돼. 아, 이제 약간 좀 빡세게 간다면 이제 상의도 막 이제 난장판으로 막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일본 사람들이 한국에 왔을 때 쇼핑을 홍대로 가는 이유도 나는 그거라고 생각해. 진짜 홍대랑 하라주쿠랑 비슷해. 힙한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사실 즐겁고 뭔가 나도 강인해지는 것 같은 느낌? 지금 이렇게 입은 나한테 홍대로 가라 그러면은 나는 약간 좀 위축될 것 같아. 조금 더 빡세게 입고 가야 돼. 예를 들면은 이렇게 가가지고 기선제압을 해버려야지. 사실 이거 성수나 한남보다는 홍대에 가면은 이렇게 멋있게 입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그냥 이대로 입고 진행할게요. 인세인 게러지 으떼 셩셩 이 새끼는 똑같이 입었어 이거를. 이 모자가 브레인데드 모자에다가 홀리선 인세인 게러지 패딩에다가 디키즈 슈프림 니트에다가 바지는 또 문선에다가 신발은 스타피쉬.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어떻게 이거를 똑같이 따라 입었냐? 살짝 좀 홍대 바이브에 밀린다 싶으면은 뒤집어서 입으면은 주황색으로 세게 가면 또 이제 그 느낌이 있거든요. 아, 코디 뭐하는 새끼인지 한번 보자. 이 친구 내 룩을 그대로 따라하는 듯한 느낌. 나만 받는 거냐? 야, 이 새끼. 야, 졸라 웃기다. 야, 이 새끼 내 룩을 그대로 카피를 다 해! 이 룩이야. 요거 샥스 신고 했는데 이것도 샥스에다가 요거에다 그대로 따라해버리고. 야, 이 새끼 진짜. <laughs> 야, 이 코디를 <laughs> 그대로 따라해버린. 야, 얘는 나 진짜 무서워. 너 뭐야? 이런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이렇게까지 날 좋아해주는 건가? 날 신뢰해주는 건가? 미우미우 모자도 샀어. 안경도 모스코 47에다가 바지도 발루트에다가 캐치볼에다가. 야, 이 새끼. 이제 사무실 옮길 거거든? 옮기면은 너네 한번 초대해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해봐야겠다. 뭐하는 새끼인지 도대체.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남, 성수, 홍대 돌아다니면서 같이 핫플레이스별 남자 스타일링을 둘러봤는데 재미로 진행한 컨텐츠니까 재밌게 봐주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끼야, it's cute!
Come, baby, come on. Got your love, got a feeling, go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